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자, 그럼 우리 복동이 실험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복습을 하는 시간. 진영 버프 그리즐리 거를 뭐 아래 기준으로 해서 위로 갖다 꽂은 이런 모양이고요. 폭주반주라 해가지고 디버프나 아니면 야간전에서 전투를 하면은 패시브로 적이 받는 피해량이 8%가 늘고 액티브에서 또 피해량 디버프를 걸게 되는데, 이게 디버프다 보니까 패시브에 있는 걸 또 자연스럽게 강제로 가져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걸로 뭘 할 거냐, 그 피해량 스킬 가진 친구들 다 모아가지고 어디까지 뻥을 할 수 있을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피해량 권총이에요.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2번 자리에 배치를 했을 때 7번 애가 못 받는다는 거, 그리고 2번에 들어갈 다른 친구들이 좀 이제 괜찮은 친구들이 몇 명 있다는 거, 뭐 피콩콩이 됐으면 피콩콩이 있고 뭐 웨블리가 있으면 웨블리가 있고 이래가지고, 일단 권총이 항상 새로 나오면은 생각해보는 게 랍닥제대에 넣을 수 있는가예요. 이게 되게 중요해요. 요즘 메타가 랍닥 메타라서. 근데 딱 봐도 안 되게 생겼잖아요. 라이플이 이렇게 둘 들어갈 건데 모양이 요래갖고. 스톰 있구나. 스톰 넣고, 스톰은 이제 치명타 피해량입니다.
みんな用意万端だ ね。
예. 뻥값이 갈 때까지 가고 있고, 되게 기대가 되네요. 미쳐 미쳐 돌아갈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현재 이제 오드건처럼 쓸 거기 때문에 요거는 복동이가 1번 자리를 가도 돼요. 일단은 우리 킹저트 몰빵을 쓴 다음에 여기다가 다른 딜러를 하나 배치를 해봅시다. 먼저 재밌는 광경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속은 거의 만땅 근처를 갈 거고, 치명타 잘 나올 거고, 좋아 좋아. 은토리 되는지 해주세요. 아, 은토리도 한번 넣어봐요. 오케이 오케이. 와, 딜뻥 제대 어떻게 될까?
い い考えがある。
킹가 딜뻥 딜 몇 천씩 박히냐? 4475가 보이는 것 같은데? 4000? 4000? 4900? 4800? 개센데? 뭐 평타가 4000 몇백 뜨는데?
運が回ってきた。
자, 보면은 지금 데저트 개세고 콜파가 절반도 못했어요. 사속을 못 받아서 이 친구가 개느려요. 지금 한 발 벙 쏘고 그냥 벙 쏘고 이러잖아요. 세 보이긴 한데 조금 잘못된 겁니다.
あなたのために完璧な舞台を。
제대가 좀 이제 2% 부족해요. 유식이가 딜표 데저트한테 밀릴 겁니다. 데저트가 이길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이 채팅 보여드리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. 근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매니저님이 다시 흥분을 하셨고요.
残念ですわ。も う皆さんに 頼ってはいけません。
이걸 보고도 진정으로 깨어날 수도 있어요. 라고. <laughs> 와씨, 이유식 한방 한방으로 따라오네. 하지만 어림없지. 아, 잠깐만. 아, 막타 쳐버렸네 이유식이. 아, 이걸 막타로 뺏어가네. 매니저님 상태 실망. <laughs> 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私はもう変わったんだ。
근데 이거 왜 세냐? 이제대 왜 세냐? 뭐냐 이거? 뭐지? 뭐지? <laughs> 이거 겁나 의외인데? 이거 디버프 아닌가 본데? 어? 어어? 어어?
私はこんなミス。
여러분 잠시만요. 우리 복동이가 스킬을 켜는데 디버프에 반응하는 은터리가 있는데 대상으로 쏘는 특수탄 그 범위탄을 안 쏘거든요. 복동이가 가지고 있는 거 원래 피해량 증가가 디버프가 맞거든요. 근데 적용이 안 되고 있네 제대로. 그러니까 이 디버프 판정이 안 나고 있네. 자, 여러분 잘 봐요. 진동 고폭탄. 디버프 효과를 지닌 유닛이 존재할 경우 그중 가장 가까운 유닛을 공격하며 얘 막 팡팡팡 터지는 탄을 쏘는데 자, 안 나갔어요. 복동이 스킬 켰을 때. 디버프에 반응하는 스킬들이 해당 디버프를 하나하나 하드코딩해서 복동이는 목록에 없는 듯. 복동이는 현재로서는 그냥 제대로 안 된다? 디버프 판정이 안 난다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節約しないと、この弾薬一発一発にもお金がかかってるんだから。
개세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자전거 친구 성능 실험을 했는데요. 피해량 권총인데 미리 이제 평가를 드렸던 액티브가 켜졌을 때 피해량 디버프예요. 그래서 패시브도 자연스럽게 모든 상황에서 딱 타이밍 맞춰서 가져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적용이 그렇지 않은 거를 확인을 해버려서 이게 뭐 버그일 수도 있고 코딩이 잘못된 걸 수도 있지만은 그 점이 좀 아쉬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해도 뭐 방금 해변요정 쓰듯이 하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인형들, 요정들로 해서 디버프 걸어서 효과를 받거나 하면 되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 권총인 것 같습니다. 예, 나쁘지는 않은데 글쎄요, 조합상 추천드릴 만한 거는 없네요. 예. 일반 라이플 제대는 쓰기 힘들어요. 진영 모양이 이래가지고. 우중 튼튼.